오늘 할 게임 황무지 이야기. 지금 몇 편이야? 십이 편이구나. 자, 오늘은 어떤 모험을 할지 참 궁금합니다. 쓱! 제 집, 제 집, 제 집, 제 집, 제 집 좋아. 오케이! 자, 여기서 아주 좋은 건 바로 이거 쓰레기. 이걸 업그레이드하는 게 더 좋습니다. 쓱! 아! 난 이거 업그레이드 하라는 표시인 줄 알았는데 그냥 얻, 얻을 수 있게 하는 거고. 아, 뭐야. 아, 뭐냐. 아, 겨우 그딴 거 갖고? 아, 개쓸모없네. 어이가 없네. 댓글에 곰, 곰탱이 뭐 하려면은 하는 법을 적어놓긴 했는데, 저번에 내가 아주 옛날에 이걸 하다가 곰탱이를 못해서 게임을 접었지! 왜 접었는지 모르겠지만 씨발, 일단 간다. 댓글은 다 봤는데 아, 다 까먹었어. 힘 올려. 이 애들 좀 세졌어. 카리스마는 도대체 뭐야? 이런. 삼 점 영이? 오지고 지리고 싶고 뜯고 맛보고 쓰게요. 응, 못나서 먹고 나한테는 쓸모없습니다. 다 팔아버릴 거야. 해, 해, 해. 오케이. 거래. 판매. 에, fuck you. 오케이. 어, 몰라. Fuck you. Fuck you. 음, 천. Fuck you, fuck you, fuck you.
잠깐만. 아이템을 구매할, 아, 개꿀띠. 이거 좋잖아, 그러면. 구매할 때만 저 입으면 되잖아. 오케이. 음, 존나 쓸모없어. 꺼져. 오케이, 오늘은 빨리빨리 한다. 아직 편집은 안 하지만. 도대체 이 열쇠 어디다 쓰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이 열쇠 어디다 쓰는 거지? 아무튼 다음 조카. 조카. 이거 팔라 했는데 팔라고 했었나? 아, 우리 쌍 이거 이거 보면은 아, 토일렛 쌍뚜루뻥맨이 생각나는데 세계비디 담담담 예스 세비디 다브르디디. 아, 이거 이거 안돼. 이거는 장 이건 내 아이템의 인벤토리에 있는 장식용이야, 장식용. 죄송하지만 이건 못 팔아. 이유? 금지된 총. 음, 금지된 이유를 알겠네. 음, 데미지 족같네. 꺼져. 몰라. 그만 팔아 이제. 구매 들어가서 사 분 동안 이지랄하고 있었네. 우와, 이게 뭐야 이게. 가격 이천육백오십삼. 존나 쓸모없을 것 같구만. 오, 이 방배 처음 본다. 뭐지? 예, 하긴. 예. 이거 개 좋은 거 아니야? 또 이렇게 비싸지? 나 돈이 너무 많은데? 개꿀이지도. 음, 오케이. 오! 드디어 싸운다. 어이. 쓱! 대가리 핫! 어우, 시끄러워. 음. 이렇게 동물원과 약간 띵, 얼, 깔, 깔, 꿀잼, 꿀잼, 개꿀잼, 쓱, 헤드샷? 오, 아! 됐다. 빵이야. 어우, 쉣. 멈춰! 때려, 대가, 대, 아니, 수습, 장갑이다. 음, 개. 어디로 가볼까? 전투지역 이동하기. 오, 군인이다. 제거, 제거. 오케이. 오, 만만한 상대한테 이런. 장전 사십육. 너무 센데? 헛. 제가 답일지도. 아이, 오케이, 방패. 아, 오케이, 나이스. 어디서 감히. 아, 뭐야. 한 대만 맞으면 사망이구만. 잘 가라. 어이, 어이, 어이. 오케이, 컷. 오, 나이스. 오, 홀리 쉣. 제거. 오케이, 발견. 개가 온다, 온다, 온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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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오빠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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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득. 해, 메롱. 해, 못 잡았지롱, 메롱. 헤드샷. 에이. 빠, 빠. 에휴. 좀비다. 왜 이렇게 무기가 약하지? 이거 큰일 났구만. 이번 거 너무 어렵구만. 어, 강화. 한번 강화를 해볼까.
핫! 제발, 나이스! 한 번 더! 아, 뭐지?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건가? 예. 씨발. 마지막! 아유, 족같네. 업그레이드 했는데 왜 사 점 오. 음, 괜히 했다고 생각한다. 두둔! 갖다 팔아야지, 그냥. 띠리리띠띠. 오케이, 하긴. 음, 그래, 싸우자! 늑! 뭐야? 오케이. Holy shit. Headshot! 응, 아니야. 빗나갔지롱. 그, 쏴보시지. 내 것도 만만치 않을 텐데. 어, 뜨뜨뜨뜨 터지기 전에 제거. 임무를 잊어버렸다. 하긴. 확인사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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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나가 뒤지셈. 으이씨, 나가 뒤지셈. 나가 뒤지셈. 나가 뒤지. 나가 뒤지셈. 아스, 나가 뒤지셈. 아스, 나가 뒤지셈. 아스, 내가 나가 뒤지셈. 아, 오호, 나이스. 나가 뒤지셈. 탕. 빵이야, 오빵. 홀리 쉣. 나가 뒤져라. 왜 데미지가 이렇게 약해? 오, 쉣. 오, 죽을 뻔. 이 싸가, 싸가지 없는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싸가, 싸, 싸가지 없는 새끼. 왜 이렇게, 이렇게 세지? 이번 거보다 더 빡세. 큰일 났다. 아, 뭐야. 에라이. 오케이. 탕, 탕. 오케이.
오씨. 잠깐만, 이거 아니지. 이건 아니라고 본다. 이건 아니라고 본다. 이건 아니라고 본다. 슥슥 피하고 뒤통수를 갈겨. 오케이. 아이템. 아이, 아이, 너무, 너무 어렵다. 아이, 개꿀띠. 꺼지고. 어? 아, 이거 있었지? 나와라! 우리 지원군. 역시 가자. 이거 좀 벌고. 아, 진짜 괜히 썼어. 오, 조금 많아, 뭐가. 아, 씨발. 이게 지원군이라고. 지원군 개트롤이네. 존나 싸가지가 없네. 아씨. 아, 저, 저 존나 싸가지가 없네. 총 피해. 받은 피해량. 진짜 똑같구만. 뭐가 좋은 거지? 확 깨지려고 하고 있네. 힘. 힘이 필요해. 한 번 더 나에게. 빠세이, 빠세이, 또세이, 빠. 저게 지원군이라고? 저 지원군이야 병신이다 저거. 아, 개쓸모없네 진짜. 야, 이거 조졌네 이거. 빵이야. 조졌네 이거. 진짜 조졌네. 빵이야. 잘 가라. 와, 조졌네 이거. 이거 어떻게 깨지?
개조졌네. 오케이. 아! 아, 잘못 썼어! 아! 개빡침! 강도를 만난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한다. 오케이, 이거는 댓글로 정하, 정하기로. 저장. 여기까지 끝! 뜨든.